안녕하세요. 오늘은 2024년 그 미국 American proof 세트가 도착했습니다. 예, 여기 보시면 United States Mint라고 여기 써 있고요. United States Mint. 밑에 보면 2024년 proof 세트라고 해서 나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 세트는 3개 제가 수입을 해가지고, 예, 저기 이제 그 포천에 계신 선배님하고 저기 화성에 계신 선배님하고 보통 지정 분양해 드리고요. 한 세트 정도는 이제 제가 미리 말씀드린 분한테, 예, 이렇게 좀 나눔하고 있습니다. 요거는 이제 화동에서 88,000원 정도에 판매를 하고 있는 거고요. 예, 보시다시피 proof 세트는 오른쪽 위에 보시면 여기 Native American 시카가와가 있는 1달러짜리 코인하고요. 그 다음에 케네디 half dollar, 그리고 크기는 케네디 half dollar가 더 큽니다. 예, 그리고 제퍼슨 니켈 5센트짜리죠. 예, 니켈. 그리고 루즈벨트 dime 10센트짜리 dime, 그리고 마지막에 링컨 페니, 예, S 샌프란시스코 조폐창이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폴 머레이 목사가 첫 번째 American Woman Quarters 프로그램이고, 요게 이제 내년에 끝납니다. 예, 그래서 아마 내년까지 하게 되면 20명의 모든 여성분들이 나올 거고요. 이제 지금 첫 번째 폴 모레이 목사님은 희망이라는 동전 모양으로 해서 이미 수입됐고, 이제 그 타카모토 밍크라는 분이 이제 일본계 미국인인데 이분하고 이제 순서대로 이렇게 이제 메리 에드워드 워커, 셀리아 크루즈, 그 다음에 지타칼라사라고 하는 이제 Native American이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예. 제가 unboxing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옆면을 열면 이제 이렇게 이제 보증서가 이렇게 나와 있고요. United States Mint proof set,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Director United States Mint 벤트리스 C 깁슨이라는 분의 사인이 있는 거고요. 이 안에는 이 동전의 그 성분에 대해서 크기랑 그 디테일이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뒤에 나와 있고요. 지금 이거는 이제 silver proof 세트가 아니라서 그냥 구리 니켈 proof 세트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제 처음에 링컨, 제퍼슨, 루즈벨트, 케네디, 시카가와 and her infant son 이래가지고, 예, 우리나라 유관순 <laughs> 여사 많이 닮은 그런 동전이죠. 예, 그래서 뭐 성분은 그냥 다 구리 니켈입니다. 예.
보시게 되면 mint는 샌프란시스코 S 마크가 돼 있고요. 예. Composition 보면 니켈, 대부분 다 니켈로 되어 있습니다. 짜잔, 보시게 되면 이제 이거를 렌즈라고 하거든요. 이게 렌즈가 두 개가 들어 있습니다. 이 렌즈가 두 개가 들어 있는데 잘 모르신 분 이걸 렌즈라고 하고 이것도 렌즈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요 렌즈가 두 개 있는 게 이제 2024년 proof 세트고요. 요 렌즈 하나만 있는 게 woman quarter 세트입니다. 예, woman quarter 세트. 이거 지난번 영상에 한번 소개시켜 드렸고요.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렇게 이쁜 케네디와 여기 시카가와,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링컨 penny S 마크가 있죠. 그리고 여기 왼쪽에는 루즈벨트 dime이 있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는 제퍼슨 니켈 5센트짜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2024년 케네디 대통령. 예. 짜잔, 뒷모습을 보면 이렇게 이제 나와 있고, 여기 뒷모습들은 이제 다들 아시다시피 이제 연방 모양으로 방패 모양으로 된 거고요. 오래된 거는 그 휘트니라 그래서 이제 밀 모양으로 되어 있는 게 있죠. 그리고 요게 이제 그 Native America 2024년 나온 거라 여기 잘 보시면 Indian Citizenship Act of 1924, 그러니까 지금 2024년이라 100년 전 1924년도에 인디안들이 미국의 국기가 나와 있죠. 시민권을 획득한 그런 해를 기념해서 이렇게 이제 Native American 동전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보시면 저기 사카가이아가 infant 바티스타를 메고 있는 모습이 이제 나와 있는 렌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있는 렌즈는 2024년 woman quarter고요. 예, 첫 번째 왼쪽 위에가 hope라고 영어로 돼 있고, 예, 머레이 목사님을 나타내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가 이 오른쪽 위에 있는 파추 타카모토 밍크라고 하는 일본계 미국인이 이제 교육 사업에 많은 기여를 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가운데는 메리 에드워드 워커라는 분이시고, 왼쪽은 이제 셀리아 크루즈라 그래서 여기 보시면 남미 쪽인 것 같고요. 셀리아 크루즈, 예, 유명한 가수 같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인디안이시고 치칼라사라고 되어 있는데 Author, activist, composer, 어떤 작곡가나 전통 음악을 했던 그런 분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한 번 더 연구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발행될 때 상세한 이분의 이제 신상에 대해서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이게 2023년 프루프 세트입니다. 예, 프루프 세트에서 이제 woman quarter 렌즈이고요. 예. 지금 요렇게 이제 두 렌즈가 들어있는 게 이제 미국에서 도착을 했고, 요 두 세트가 이제 88,000원 정도에 화동에서 팔고 있는데, 뭐 가격이 좀 높아 보인다고는 하지만 이게 이제 발행 원가도 있고 수입을 하게 되면 배송비라는 게 들어가기 때문에 새 걸로 구하려면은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예전에는 이제 이 민트들이 엄청 많이 발행됐는데 지금은 이 민트가 발행량이 제한이 되어 있기 때문에 특히 이렇게 우먼 쿼터가 있는 2022년부터 3, 4, 5년은 아마 특년 민트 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이제 보여드렸고, 케이스를 한번 더 보여드리면, 예, 2024년 프루프 세트 뒷면에 이렇게 그 디자인에 나온 동전들이 디자인이 다 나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이렇게 이제 미국 2024년 프루프 세트 언박싱을 해봤고요. 예, 오늘 날씨가 또 무척 추운 날씨인데 이제 이번 주 토요일 날도 어떻게든 이걸 또 저기 그 키노 커피숍에 가서 한번 전달드려야 되기 때문에 가지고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하여튼 매년 미국에서는 새로운 동전들이 이렇게 발행이 되고, 예, 디자인이 변하게 돼서 나오기 때문에 미국 동전은 좀 수집하면 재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화동 책자에서도 많이 소개가 되기 때문에 저변 확대가 좀 일어나는 것 같고요. 이제 이게 내년까지 나오고 나서 이제 쿼터도 내년까지 우먼 쿼터가 나오고 나서 2026년도가 그 미국 독립 250주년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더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새로운 디자인 동전이 나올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요즘 뭐 비트코인이고 뭐고 다 코인 시장이 엄청난데, 제가 뭐 개인적으로 채굴하고 있는 파이코인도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연락 주시면 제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앞으로 미래 시대는 코인 시대가 될 것 같고요. 한국은행에서도 가상화폐 연구를 하고 있죠. 예, 그거는 제도권 하에서 이용하는 거고요. 아마 우리 키오스크 사용하듯이 전자지갑을 사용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물론 지방에서는 계속 동전을 사용하겠지만 앞으로 우리는 전자지갑과 QR코드 스캔 이런 것들로 다 지불하고 돈을 좀 들고 다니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될 것 같고요. 아마 5만원짜리는 많이 가지고 다녀도 1,000원짜리를 잘 가지고 다니지 않는다는 말처럼 10원짜리는 사실 거의 가지고 다니지 않죠. 저도 10원짜리 받으면 그냥 따로 봉투에 담아 놓습니다. 귀찮고 번거롭고 쓸 일이 거의 없거든요. 예, 마트에서나 겨우 잔돈 받는 거라 앞으로 이제 전자지갑 시대가 열리게 될 때를 대비해서 뭐 파이코인은 뭐 돈이 들어가지 않는 거기 때문에 재밌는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미국 2024년 프루프 세트를 소개시켜 드렸고, 예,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아, 그리고 올해부터 주식시장이 좀 나아질 것 같다고 합니다. 금리는 어젯밤에 미국에서 이제 최고점은 찍었고 앞으로 내리기만 할 거다라고 3번 정도 내린다고 했기 때문에 올해가 지나고 나면 좀 선거 지나고 나서 좀 금융 부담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 저도 코로나 때 고생 많이 했는데 여러분들도 좀 금리가 좀 낮아져서 좀 생활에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튼 모두 다 잘 살기 위한 방송. 아, 그리고 모르면 사지 마십시오. 예. 항상 제가 얘기하지만 내가 이걸 살까 말까 고민되면 동전 안 사시면 됩니다. 수집 안 하시는 게 맞고요. 확신 들면 수집하십시오. 뭐든지 나한테 행운이 막 다가오진 않습니다. 모르시면 안 사시는 게 돈을 버는 길입니다. 네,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